On the housetop, click, click, click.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good Saint Nick.
제19회 호러와 함께 대구 국제 힐링 공연예술제는 처음에는 호러 연극제 혹은 호러 공연예술제로 개최되다가 대구 국제 호러 페스티벌로 확대해서 또 축제로 개최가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코로나가 닥친 2020년부터 힐링의 키워드를 또 두고 대구 국제 힐링 공연예술제로 호러와 힐링이 함께하는 공연예술제로 지금 거듭나고 있습니다. 올해는 총 26편의 공연이 참가를 했는데요. 이 중에는 17개의 공식 초청작이 있고요. 그리고 스페인과 브라질의 2개의 해외 초청작, 그리고 7편의 자유참가작까지 다양한 공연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리 급해? 자, 그럼 확인해 볼까? 문을 열고 누군가 들어와. 아, 나야, 나.
너라고? 저희는 극단 예전입니다. 힐링 공연 예술제에서 극단 예전은 중고괴담 4라는 작품을 가지고 초청받아서 공연하게 되었습니다.
아, 세야, 세야, 아, 유경아, 유경아.
중고괴담 4는 네 가지 에피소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캠코더, 또 아파트, 우릉각시, 또 드레스, 이런 아무 생각 없이 사용하고 있던 물건에 대한 어떤 공포심, 뭐 그런 것을 한번 느껴보게 하려고 만들었습니다.
세야, 세야, 세야.
저희 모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공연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고 공연 예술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나라에 당신 얼굴을 볼 수가 있어요. 보증금, 보증금. 남들 다 500씩 내는데 아가씨 돈이 없다면서 100만 원밖에 안 내. 그 보증금?
저희 창작 플레이는 2014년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공연을 만들고자 젊은 연극인들로 구성된 극단입니다. 저희 그녀가 산다는 2017년 초연돼서 매년 여름 장기 공연으로 진행하고 있는 저희 창작 플레이의 대표 레퍼토리입니다. 성격이 강한 캐릭터들이 구성해서 주인공 단신과 일편이를 중심으로 주변인들과의 사건이 벌어지면서 일어나는 코믹 스릴러 작품입니다.
착불 8천만 원. 뭐야? 뭐야 이거? 아이! 아이! 꺼! 이게 뭐야 이게? 왜 코카인이 나와? 갑자기 왜 코카인이 나와? 날씨가 많이 무덥잖아요. 시원하게 웃고 스릴러 넘치게 소름 돋고 시원하게 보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재밌습니다. 제가 재밌게 해드릴게요.
공연예술제는 8월 5일부터 10월 30일까지 약 3개월간 펼쳐지는 대한민국 최장 기간의 공연예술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이 8월 13일 토요일에는 계대네거리 앞 주차장에서 야외 특설 무대를 세우고 다양한 호러 체험 행사와 무대 공연예술도 펼쳐집니다. 오셔서 축제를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